안녕하세요. 골프 리포트의 양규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 주에 개최되는 PGA 투어 AT&T 페블비치 프로암 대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세 번째 대회가 열리는 날로 현재 마지막 리더 그룹이 약 한 3홀, 4홀 정도 남겨둔 상황인데요. 지금 닉 펜들레이, 닉 테일러가 마이너스 17로 선두를, 그리고 필 미켈슨이 마이너스 15 언더파로 2위를, 제이슨 데이가 마이너스 14 언더로 지금 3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마도 내일쯤 되면 보다 재밌는 대회가 진행될 걸로 보이고요. 특히 필 미켈슨은 올해 들어서 PGA 챔피언스 투어로 이제 시니어 투어로 돌아가는 판인데 아마도 멋진 우승을 장식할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한국 선수로는 최경주 선수와 케빈 나, 그리고 저스틴 서라는 새로운 신인 선수가 나왔는데 아직 만나보지는 못해서 내일 인터뷰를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의 날씨는 우리나라 가을 날씨 같은 조금 싸늘한 느낌이 드는, 좀 바람은 불고 그러나 선수들이 대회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만한 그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회에서 보면 PGA 투어 보통 대회처럼 그린 빠르기도 보통 정도도 돼 있고요. 이 근처에 많은 팬들이 나와 있는데 특별히 이 샌프란시스코 몬테레이 이쪽 지역에 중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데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착용한 사람들은 하나도 보이질 않습니다. 네, 지금 마침 볼이 넘어갔습니다. 예. 조금 전에 벙커에서 볼을 넘겼던 선수는 아주 유명한 쿼터백 선수였던 토니 로모의 실수였습니다. 지금 짐 퓨릭도 칩샷을 했다가 좀 길지 않은 약 한 1m 정도 되는 퍼팅을 놓쳐서 여기서 보기로 마무리하고 나갔습니다.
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내일은 그 AT&T 페블비치 프로암 대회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들과 함께 그리고 한국 선수들 그리고 우승자들과의 그 인터뷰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